엄마, 안 주무셨어요?
응. 오늘 주문이 많아서 일찍 꽃시장 좀 가려고.
아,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지.
너 오늘 회사 갈 생각하지 마. 오전에 엄마랑 병원 가.
엄마, 저 안 가요. 애 낳는다니까요.
고집 부릴 걸 부려. 아무 대책 없이 어떻게 애를 낳아. 그냥 이번만큼은 엄마 말 들어.
엄마,
너 언제부터 있었어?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엄마도 알았어? 그래서 아리하고 병원에 수술하러 가려는 거야?
그럼 너도 알면서 나한테 말 안 했던 거야?
아리가 얘기하지 말래서. 근데 애 아빠가 누군진 알아?
입에 담고 싶지도 않으니까 다신 그 애 아빠 얘긴 꺼내지도 마. 그리고 너 오늘 준수네 회사 파티 간다며.
어.
가지 마. 너도 알잖아. 오늘 주문량 엄청 많은 거. 일찍 와서 도와.
아, 안 돼. 이미 약속했어. 내가 되도록 빨리 올게.
거기 가지 말라니까. 엄만 분명히 말했다.
엄마, 왜 그래?
준수, 그 옆집 피디인가 하는 여자랑 결혼 얘기가 있나 본데 너도 괜히 어울렸다가 또 무슨 소리 들으려고. 그러니까 가지 말라고.
아니, 준수 오빠는 그 피디 완전 싫어해. 아, 그리고 이제 와서 어떻게 취소를 해.